안녕하세요. 드윙글입니다. 흑맥주와 소고기의 기가 막힌 만남, 아이리쉬 소고기 스튜. 먼저 소고기를 숭덩숭덩 잘라주면서 시작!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해주고 베이컨, 마늘, 양파, 샐러리, 당근을 손질합니다. 두꺼운 냄비에 기름을 두르고 충분히 달궈 고기를 노릇하게 구워 꺼내줍니다. 고기를 구웠던 냄비에 준비해둔 재료들을 넣고 볶아주다가 흑맥주 한 캔과 소고기 육수를 재료가 잠길 정도로 부어줍니다. 풍미를 위해 토마토 페이스트와 걸쭉함을 위해 밀가루를 넣어 저어주고 빼뒀던 고기와 월계수잎, 타임을 넣어준 뒤 중약불로 1시간 반 정도 끓이고 떠오른 기름은 걷어줍니다. 해동해 놓은 냉동 파이지를 펼쳐 오븐 용기에 맞게 잘라두고 잘 끓여진 스튜를 오븐 용기에 넣어줍니다. 파이지를 올려준 뒤 계란 노른자물 발라 175도로 예열된 오븐에 넣어 20분 정도 파이지가 노릇해질 때까지 구워주면 완성입니다. mashed potato, 버터 완두콩과 함께 먹어주면 정말 맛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